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민수기 4장 1절에서 20절까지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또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레위 자손 중에서 고핫 자손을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집계할지니 곧 30세 이상으로 50세까지 회막의 일을 하기 위하여 그 역사에 참가할 만한 모든 자를 계수하라. 고핫 자손이 회막 안에 지성물에 대하여 할 일은 이러하니라. 진영이 전진할 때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들어가서 칸 막는 휘장을 걷어 증거궤를 덮고 그 위를 해달의 가죽으로 덮고 그 위에 순청색 보자기를 덮은 후에 그 채를 꿰고 진설병의 상에 청색 보자기를 펴고 대접들과 숟가락들과 주발들과 붓는 잔들을 그 위에 두고 또 항상 진설하는 떡을 그 위에 두고 홍색 보자기를 그 위에 펴고 그것을 해달의 가죽 덮개로 덮은 후에 그 채를 꿰고 청색 보자기를 취하여 등잔대와 등잔들과 불집게들과 불똥 그릇들과 그 쓰는 바 모든 기름 그릇을 덮고 등잔대와 그 모든 기구를 해달의 가죽 덮개 안에 넣어 매는 틀 위에 두고 금제단 위에 청색 보자기를 펴고 해달의 가죽 덮개로 덮고 그 채를 꿰고 성소에서 봉사하는 데에 쓰는 모든 기구를 취하여 청색 보자기에 싸서 해달의 가죽 덮개로 덮어 매는 틀 위에 두고 제단의 재를 버리고 그 제단 위에 자색 보자기를 펴고 봉사하는 데에 쓰는 모든 기구 곧 불 옮기는 그릇들과 고기 갈고리들과 부삽들과 대야들과 제단의 모든 기구를 두고 해달의 가죽 덮개를 그 위에 덮고 그 채를 꿰 것이며 진영을 떠날 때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성소와 성소의 모든 기구 덮는 일을 마치거든 고핫 자손들이 와서 맬 것이니라. 그러나 성물은 만지지 말라. 그들이 죽으리라. 회막 물건 중에서 이것들은 고핫 자손이 맬 것이며 제사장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이 맡을 것은 등유와 태우는 향과 항상 드리는 소제물과 관유이며 또 장막 전체와 그 중에 있는 모든 것과 성소와 그 모든 기구니라. 여호와께서 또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고핫 족속의 지파를 레위인 중에서 끊어지게 하지 말지니 그들이 지성물에 접근할 때 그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죽지 않게 하기 위하여 이같이 하라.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들어가서 각 사람에게 그가 할 일과 그가 맬 것을 지휘하게 할지니라. 그들은 잠시라도 들어가서 성소를 보지 말라. 그들이 죽으리라. 아멘. 안녕하세요.
사순절 세 번째 주일 주일 예배에 나오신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우리 담임 목사님이신 김인철 목사님께서는 2월과 3월 한국에서 안식월을 보내고 계십니다. 이제 두 주만 더 있으면은 우리가 기다리는 담임 목사님이 오실 예정입니다. 두 주 동안 우리 담임 목사님 한국에서 영육간에 강건하시도록, 그래서 아까 송 집사님이 기도해 주신 것처럼 오셔서 더 힘있게 사역하실 수 있도록 계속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지금 전도사로 부임한 지 아직 채 3달이 지나지 않았기 때문에 저는 1월 달에, 1월 첫 주에 우리 교회에 온 그날을 아직도 생생하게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제가 밖에서 김인철 목사님을 한 두 번 정도 뵌 것이 전부고, 또 오렌지 가나안 교회는 전에 와본 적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첫 주에 올 때 사실 기대 반, 그리고 설렘 반, 두려움 반 이런 마음을 가지고 왔고, 에이, 기왕 이렇게 된 거 1월 달부터 목사님도 알아가고 또 교회도 알아가야겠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1월 첫 주에 교회에 왔습니다. 그런데 그 첫 주에 반드시 만나야 될 그분을 만나지 못하면서 모든 것이 꼬이기 시작했습니다. 전혀 예상치 못한 일이 발생을 해서 너무 당황을 했고요. 아마 성도님들도 다 당황을 하셨겠지만은 저처럼 당황하셨던 분은 없으셨으리라 싶습니다. 그런데 그날 제가 귀인을 만났습니다. 우리 교회에서 귀인을 만났습니다. 바로 새가족부를 담당하고 계시는 이상욱 장로님을 만난 것입니다. 그날 장로님이 안 계셨더라면, 저를 인도해 주시지 않으셨더라면 정말로 길 잃은 어린 양처럼 교회를 헤매고 다녔을지 모르겠습니다. 장로님께서 저를 인도해 주셔서 교회도 소개해 주셨고, 또 많은 사람들을, 많은 우리 성도님들을 이렇게 인사시켜 주셔서 제가 첫 주를 잘 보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주일이 맞춰가는 그 시점에서 우리 이상욱 장로님께서 저에게 우리 성도님들 성함 그리고 얼굴을 외우는데 도움이 될 거라면서 전가의 보도 같은 그런 문건을 저에게 주셨습니다. 그게 무엇일까요? 이거거든요. <laughs> 교회 요람을 저에게 주시면서 이걸 가지고 있으면은 성도님들 이름하고 또 얼굴을 외우는데 도움이 될 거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장로님의 말씀을 철석같이 믿고, 이게 이제 도움이 될 거다라고 <laughs> 말씀하셨기 때문에 철석같이 믿고 요람을 쫙 폈는데, 사진하고 우리 성도님들의 현재 실물이 너무너무 다른 겁니다.
첫 페이지에 있는 우리 김인철 목사님 사진부터 지금 목사님하고 예전 목사님 사진이 너무너무 다른 겁니다. 그래도 우리 성도님들의 젊으셨을 때 모습, 지난날의 모습을 볼 수 있어서 참 좋았고, 또 세월의 흔적도 같이 볼 수 있어서 마음속이 참 좋았습니다. 참 다양한 분들께서 다양한 이유로 우리 교회에 오셨고 또 정착하셨음을 알 수 있었는데요. 우리 성도님들은 어떤 이유로 우리 교회에 오셨고 또 어떤 이유로 우리 교회에 정착을 하셨나요? 여러 가지 이유, 정말 다양한 이유가 있으리라 싶습니다. 첫째로 우리 김인철 목사님께서 너무 좋으셔서 아마 교회에 정착하셨으리라 싶고요. 예배가 좋고 또 성도님들이 좋으셔서 또 우리 교회에 정착하시기로 선택하셨으리라 싶습니다. 나이대가 맞아서 그럴 수도 있겠고요. 또 문화와 정서가 나랑 잘 맞다, 그렇게 결정하실 수도 있으리라 싶습니다. 그리고 주일 예배 후에 나오는 뭐가 맛있어서 <laughs> 점심이 너무 맛있어서, 음식이 너무 맛있어서 또 교회를 결정하셨으리라 싶기도 합니다. 어쨌든 간에 우리가 교회를 결정하는 데는 여러 가지 이유들과 조건들이 있습니다. 그 얘기는 반대로 얘기하면은 만약에 우리 교회가 더 이상 나의 이유들 또 나의 조건들을 만족시키지 못한다면은 우리가 교회를 떠날 수도 있다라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교회를 선택하는 것도 나의 결정이고 또 교회에 머무는 것도 나의 결정이고, 그렇게 본다면은 교회를 떠나는 것도 나의 결정처럼 그렇게 느껴집니다. 그러나 오늘 함께 읽은 이 민수기 본문의 공동체는 이것과는 전혀 다른 그런 공동체의 성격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우리 민수기 1장 1절에서 3절까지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후 둘째 해 둘째 달 첫째 날에 여호와께서 시내 광야 회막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회중 각 남자의 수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그 명수대로 계수할지니, 이스라엘 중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모든 자를 너와 아론은 그 진영별로 계수하되. 민수기 1장은 이 공동체가 어떤 성격의 공동체라는 것을 첫 장부터 분명하게 보여주십니다. 어떤 공동체 같다라는 그런 느낌이 드시나요? 우리 남자분들은 느낌이 확 오실 텐데요. 마치 어떤 공동체와 같다.
군대와 같은 느낌, 군대와 같은 그런 공동체가 바로 이스라엘 공동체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모세가 사실 지금 명령하고 있는 것, 지금 하는 것도 군인을 모집하는 일입니다. 장병을 모집하는 일입니다. 12지파 중에서 20세가 남은 성인 남성들을 모아서 지금 전쟁, 싸움에 나갈 그런 징병을, 장병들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함께 읽은 것처럼 사실은 지금 이 군인들을 누가 모집을 하고 있나요? 모세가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 이스라엘 진영 이 한가운데 성막에 계신 하나님의 집 가운데 계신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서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부르고 계십니다. 이 얘기는 이 이스라엘 공동체에는 뭐가 없다는 말과 같을까요? 우리에게는 있는데 그들에게는 뭐가 없을까요? 선택의 자유가 없습니다. 우리가 교회를 선택하는 거에 있어서는 선택의 자유가 있는데 이 이스라엘 공동체에게는 선택의 자유가 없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들이 이 공동체를 선택한 것이 아니라 누가 선택하셨기 때문에요. 하나님께서 이들을 선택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이모저모 따져보고 아, 이 공동체가 좋겠다 싶어서 선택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들을 무조건적으로, 마치 군인들을 차출하는 것처럼 무조건적으로 선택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이 민수기 공동체에 나타나는 하나님, 이들을 부르시고 선택하시고 자, 싸우러 가자, 이렇게 전쟁을 나가자라고 이들을 명령하시는 이 하나님은 구체적으로 어떤 하나님인가요? 이 민수기라는 책이 이 출애굽기 19장부터 시작해서 레위기 전체 그리고 민수기까지 연결이 되었기 때문에 이 하나님이 과연 어떤 하나님인가를 알기 위해서는 우리가 출애굽기 그리고 레위기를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 출애굽기 34장 6절에서 7절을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그의 앞으로 지나시며 선포하시되 여호와라 여호와라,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라. 인자를 천대까지 베풀며 악과 과실과 죄를 용서하리라. 그러나 벌을 면제하지는 아니하고 아버지의 악행을 자손 3, 4대까지 보응하리라. 이 민수기 공동체 하나님은, 출애굽기가 말하는 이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신가요?
자비롭고 인애하시고 노하기를 더디하신 하나님, 한마디로 어떤 하나님이신가요? 사랑의 하나님입니다. 이 하나님이 사랑의 하나님이기 때문에 이스라엘 공동체를 조건 없이 선택하셨고요. 사랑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이 사람들을 이 애굽에서 출애굽시키셨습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께서 사랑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지금 이 공동체 한가운데 집을 지시고 이들과 함께 사시기로 결정을 하셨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출애굽기를 통해서 본 것처럼 이 하나님은 또 어떠한 하나님이신가요? 죄를 용서하시되 처벌을 하신 하나님, 죄를 용서하시되 반드시 죄값을 묻겠다라고 말씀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심지어는 아버지가 지은 죄를 그 자손이 짓지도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3대, 4대까지 물으시면서 보응하시겠다, 갚으시겠다라고 말씀하신 하나님입니다. 이처럼 죄를 미워하시고 이처럼 악을 미워하시는 하나님이시다라고 출애굽기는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이 얘기는 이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과 동시에 어떤 하나님이다? 공의의 하나님이다. 그리고 정의의 하나님이다라고 출애굽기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공의와 정의의 하나님에 대해서 레위기는 이렇게 다르게 표현을 하는데요. 우리 레위기 19장 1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거룩하라. 이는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거룩함이니라. 너희 각 사람은 부모를 경외하고 나의 안식일을 지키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니라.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이스라엘 공동체를 무조건적으로 선택하셨고 출애굽시키셨고 지금 이스라엘 공동체 진영 한가운데 집을 지어서 함께 살고 계십니다. 그러나 이 하나님은 동시에 거룩하신 하나님이요, 공의로우신 하나님이요, 정의로운 하나님. 그래서 이 구원하신 이스라엘 공동체에 대한 분명한 기대와 분명한 바람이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어떤 기대와 어떤 바람이 있으신가요? 내가 거룩한 것처럼 너희도 거룩하라. 내가 공의로운 것처럼 너희도 공의로워라. 내가 정의로운 것처럼 너희도 정의로워라. 하나님께서는 이 이스라엘 공동체에게 나는 너에게 이런 기대가 있다, 나는 너희에게 이런 바람이 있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처럼 거룩하게 살 수 있고 공의롭고 정의롭게 살 수 있는 그 길을 이스라엘 공동체에게 분명하게 보여주십니다. 정확하게 그렇게 살 수 있는 매뉴얼을 이스라엘 공동체에게 보여주십니다. 이 길을 잊어버리지 말라고, 공의롭게 살 수 있는 매뉴얼을 잊어버리지 말라고 아예 돌판에다가 새겨주십니다. 그것이 무엇인가요? 십계명입니다. 율법입니다. 이 십계명의 첫째 돌판, 제1계명부터 제4계명까지 담고 있는 이 십계명의 첫째 돌판은 하나님과 우리 인간들 사이의 수직적인 관계에 대한 말씀입니다. 이 첫 번째 돌판을 한마디로 요약을 하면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을 말뿐만 아니라 진정으로, 진심으로 하나님으로 여기고 대하라는 말씀입니다. 이 거룩하시고 정의롭고 공의로우신 하나님을 소홀히 여기지 말고 경홀히 여기지 말고 함부로 여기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이 하나님을 나의 사사로운 이익을 위해서 이용하거나 사용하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이 거룩하신 하나님이 이스라엘 공동체 한가운데 계신 것처럼 나의 삶 한가운데에서도 이 하나님만을 신뢰할 것이며 하나님 외에 그 다른 어떤 것들도 신뢰의 대상으로 두지 말 것, 하나님처럼 대하지 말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제5계명부터 10계명까지를 담고 있는 둘째 돌판은 이웃들과의 수평적인 관계에 대한 말씀입니다. 내가 우리 이웃들을 어떻게 대해야 되는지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나의 이웃을 어떤 대상이나 어떤 물건이나 갈아 끼울 수 있는 소모품처럼 여기지 말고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은 거룩한 존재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소유임을 기억하라는 말씀입니다. 내 이웃이 그런 존재이기 때문에 절대로 내 이웃을 소홀히 대하거나 함부로 대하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그 사람이 누구인 건 간에, 그 사람의 사회적인 지위나 신분이 무엇이건 간에, 그 사람이 나와 얼마나 다르건 간에 이 사람을 존귀히 여길 것, 이 사람을 절대로 착취하거나 이용하거나 억압하거나 증오하지 말 것, 혐오하지 말 것을 하나님께서 이 계명에 담아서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이 명령을 하시는 하나님, 그것도 잊어버리지 말라고 율법의 십계명의 두 돌판에 담아서 명령하고 계시는 그 하나님이 지금 이스라엘 공동체 한가운데 계십니다. 그것도 이스라엘 진영 한가운데 집을 지으셔서 성막을 지으셔서 그 한가운데 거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의 집을 다룰 수 있는, 이 하나님의 집에서 함께 할 수 있는 특별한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선택을 하십니다. 그 사람들이 바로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입니다. 우리 민수기 4장 4절에서 6절 오늘 본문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고핫 자손이 회막 안에 지성물에 대하여 할 일은 이러하니라. 진영이 전진할 때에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들어가서 칸 막는 휘장을 걷어 증거궤를 덮고 그 위를 해달의 가죽으로 덮고 그 위에 순청색 보자기를 덮은 후에 그 채를 꿰고. 이스라엘의 진영이 움직일 때 이 한가운데 계신 하나님의 집도 이스라엘과 함께 움직입니다. 그래서 성막이 움직일 때 이것을 다루는 그 극도의 주의가 필요합니다. 성막, 그 중에서도 가장 안쪽에 있는 지성소에 들어갈 수 있는 사람들은 고르고 골라진 제사장들입니다. 그리고 지성소 안에 있는 가장 거룩하다라고 말하는 성물도 마찬가지로 제사장들만 직접 보고 직접 다룰 수 있습니다. 이 지성소 안에 있는 성물, 그것도 가장 중요한 이 증거궤, 언약궤를 다루기 위해서 지금 제사장들이 이 성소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이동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언약궤, 증거궤를 포장을 하기 시작합니다. 이동 중에 이 증거궤, 언약궤가 손상을 입지 않도록 가죽 커버, 이 안에 해달의 가죽으로 커버를 덮습니다. 그리고 이 커버 위에 왕을 상징하는 그 색상인 순청 색상 보자기를 이 언약궤 위에, 증거궤 위에 덮습니다. 그리고 이동할 준비, 포장을 마칩니다. 이렇게 제사장들이 언약궤, 증거궤를 포장을 하면은 그 다음 순서는 레위인들 중에서도 특별히 고르고 골라서 선택된 고핫 자손들의 역할입니다. 우리 4장 15절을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진영을 떠날 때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성소와 성소의 모든 기구 덮는 일을 마치거든 고핫 자손들이 와서 맬 것이니라. 그러나 성물은 만지지 말라. 그들이 죽으리라. 회막 물건 중에서 이것들은 고핫 자손이 맬 것이라.
제사장들이 극도의 주의를 기울여서 성소 안에 들어가서 증거궤, 언약궤 포장을 마치면은 이제 고핫 자손들, 레위인들 중에서 고핫 자손들의 순서입니다. 이 고핫 자손들이 언약궤 옆에 채를 꿰고 어깨에 메고 이 언약궤를 들어 올립니다. 그러나 사실은 이 순간이 가장 위험한 순간입니다. 이 언약궤를 메고 들어 올리는 순간에 언약궤가 움직일 수 있고 언약궤가 흔들려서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 순간에도 이 고핫 자손은 언약궤에 손을 댈 수가 없습니다. 이 언약궤에 손을 대는 순간 이 고핫 자손이 죽게 됩니다. 아니, 하나님께서 말씀에 따르면 이 고핫 자손을 직접 죽이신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왜 이토록 잔인하게 하실까요? 하나님께서 왜 이토록 매정하게 하실까요? 이 증거궤 안에, 이 언약궤 안에 무엇이 담겨 있기 때문인가요? 하나님과 이스라엘 사이에 거룩한 언약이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으로 하여금 그렇게 살아라고 말씀하신 구체적인 계명, 10계명이 바로 이 증거궤, 언약궤 안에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이 언약궤 안에 담겨 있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율법을 소홀히 대하는 것, 경홀히 대하는 것, 지켜도 그만, 안 지켜도 그만으로 그렇게 대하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처벌하신다라고 말씀합니다. 그것도 죽음으로 심판하신다라고 말씀합니다. 왜 그럴까요? 이 언약궤, 그리고 그 안에 담겨 있는 하나님의 언약, 그리고 그 안에 담겨 있는 하나님의 율법을 경홀히 여기는 것, 소홀히 여기는 것은 누구를 경홀히 여기고 소홀히 대하는 것과 같기 때문일까요? 언약을 맺으신 하나님, 그리고 율법을 주신 하나님, 내가 너희들에게 이런 기대와 바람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살기를 원한다라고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을 경홀히 여기고 소홀히 대하는 것과 마찬가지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입술로는 하나님을 왕이요 주님으로 고백하지만 하나님께서 실제로 주신 명령과 말씀을 어기는 것, 그것은 내가 사실은 하나님을 내 삶에서 왕이요 그리고 주인으로 대하지 않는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예수님을 믿게 되었나요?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을 믿게 되었나요? 그리고 우리는 어떻게 우리 공동체에 속하게 되었나요? 내가 이모저모 따져보고 예수님을 믿는 것이, 하나님을 믿는 것이 나의 삶에 유익할 것 같아서 그래서 예수님, 하나님을 믿은 것인가요? 내가 예수님 하나님을 믿으면은 죽어서 천국에 갈 수 있고, 내가 예수님 하나님을 믿으면은 이 땅에서 축복을 누릴 수 있기 때문에, 그 이유와 조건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 그리고 하나님을 믿은 것일까요? 우리는 왜 우리 공동체를 선택했고 왜 우리 교회 공동체에 정착하기로, 머물기로 선택을 했나요? 우리 교회 공동체가 나의 개인적인 여러 이유들과 조건들에 맞기 때문에, 우리 교회 공동체가 부담이 없고 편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우리 교회 공동체를 선택한 것인가요? 그렇지 않습니다. 내가 예수님을 선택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나를 선택하신 줄 믿습니다. 내가 우리 교회를 선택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우리를 우리 교회로 보내셨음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이 선택에는 아무 조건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에 우리를 선택하시고 우리를 교회 공동체로 보내시는 데에는 아무 조건이 없습니다. 그러나 이 하나님은 우리에 대한 기대와 분명한 바람을 갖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선택에는 아무 조건이 없지만은 이 선택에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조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기대, 그리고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바람이 있을 줄 믿습니다. 우리 히브리서 12장 28절과 29절을 마지막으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우리가 흔들리지 않는 나라를 받았은즉 은혜를 받자. 이로 말미암아 경건함과 두려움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섬길지니 하나님은 소멸하는 불이심이라. 우리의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직접 희생 제물이 되셔서 우리를 위해서 한 번의 희생 제사를 치러 주심으로써 우리가 더 이상 제사를 치를 필요가 없을 정도로 모든 것을 충족시키는 한 번의 희생 제사, 영원한 희생 제사를 치러 주심으로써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선택받았음을 믿습니다. 그리고 이 선택에는 아무런 조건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아무런 조건 없이 죄인인 우리를 아무 자격 조건 없이 부르셨음을 믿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우리를 선택하신 하나님은 거룩하신 하나님이요, 공의로운 하나님이시요, 정의로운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이 하나님은 우리도 하나님처럼 거룩하게 변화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우리도 이 하나님처럼 공의롭고 정의롭게 변화되기를 원하시는 그런 하나님이실 줄 믿습니다. 십계명의 첫째 돌판의 가르침에 따라서 입술로만이 아니라 정말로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그리고 왕과 주인으로 그렇게 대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과 기대에 따라서 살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이 날마다 그렇게 변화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둘째 돌판의 가르침에 따라서 하나님의 형상인 우리의 이웃들을 절대로 소홀히, 함부로 소모품처럼 대하지 말아야겠습니다. 이들이 하나님의 형상이요 하나님의 소유이기 때문에 존귀히 여겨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대하셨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하나님의 소유요 하나님의 자녀로 대하시는 것처럼 우리의 이웃들을 공의롭고 정의롭게 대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선택은 조건 없는 하나님의 은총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선택에는 막중한 기대와 막중한 의무와 막중한 책임이 있을 줄 믿습니다. 예배를 마치고 세상으로 나아가실 때 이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선택에 감사하시면서, 그러나 동시에 하나님과 이웃에 대한 하나님의 기대, 의무, 그리고 책임을 기억하시며 한 주간 성실히 이 일을 감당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이스라엘 공동체를 선택하시고 그들과 함께 계셨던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셨고 지금 이 자리에 우리와 함께 계심을 믿습니다. 나를 선택하여 자녀 삼아주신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사랑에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이 시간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선택에 따른 나의 의무와 책임을 다시금 깨닫게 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한 주간 세상에서 살 때 나를 향한 하나님의 기대와 바램을 잊지 않게 하시고 그 기대와 바램에 부응하는 삶 살 수 있도록 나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